제가 안 그래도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공연장을 이렇게 좀 축소시키다 보니까 뭐 여기저기서 이렇게 원망과 원성, 왜 배려가 없냐는 얘기도 들었고, 죄송합니다. 그런데 해결이 안 돼. 제 힘으로는 여러분들 다 만족을 시켜드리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돼요. 11월 5일 제 생일날 깜짝 이벤트를 제 돈을 써서 버스킹을 했잖아요.
네.
욕 얼마나 얻어먹었다고. 돈 쓰고 얻어먹었다 욕을.
네. 왜 욕을 해요?
<laughs> 어? 왜 갑자기 그 짓을 하냐고. 못 오시는 분들을 또 못 오시는 대로 좀 섭섭하시고. 그래서 참 뭔가를 준비를 하고 선택을 하고 결정을 할 때 참 많은 것들을 염두에 둬야 되는구나. 그런 이제 배움의 시간도 가졌지만 앞으로도 저는 생겨먹은 대로 이렇게 <laughs> 그러면 또 그런데 아, 저 자식 고집은 아니에요. 저 많이 걱정해요. 제 고집대로 잘 못해요. 요즘. 뭐 자리는 괜찮으세요?
네.
네. 예쁘네요, 공연장.
네.
네. 내일까지 이렇게 여러분들과 소풍 떠나봐요. <clears throat> 춥진 않으세요? 응? 더우세요?
네.
극장의 히터가 이제 꺼졌죠? 네, 꺼졌죠. 네. 조금 기다리세요. 이제 추워진대. 그때 또 켜달라고 난리 친대. <laughs> 노래할게요.
참 유리 새로 스미는 햇살이 빛바랜 사진 위를 스칠 때 오래된 예감처럼 일렁이는 마당의 키 작은 나무들 빗물이 되어 다가온 시간이 굽이쳐 나의 곁을 떠나면 빗물에 꽃이 안에 흘러가듯 마음의 서린 서름도 떠나 지친 회색 그늘에 기대어 앉은 오후에는 파도처럼 노래를 불렀지만 가슴은 비어 그대로 인해 흔들리는 세상 유리처럼 굳어 잠겨있는 시간보다 진한 아픔을 느껴. 지친 회색 그늘에 기대어 앉은 오후에는 파도처럼 노래를 불렀지만 가슴은 비어 그대로 인해 흔들리는 있는 세상 유리처럼 굳어 잠겨 있는 시간보다 진한 아픔을 느껴. 꽃이 지네 산과 들 사이로 꽃이 지네 눈물같이 겨울이 훑어간 이곳 바람만이 남은 이곳에 꽃이 지네 꽃이 지네 산과 들 사이로 꽃이 피네 산과 들 사이로 꽃이 피네 눈물같이 봄이 다시 돌아온 이곳 그대 오지 않은 이곳에 꽃이 피네 꽃이 피네 산과 들 사이로 꽃이 피네 꽃이 피네 산과 들 사이로.
위로.